매부 하나님. 한 남자가 심장마비를 일으켜 바이패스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는 가톨릭 병원에서 수녀들의 보살핌을 받고 깨어났습니다. 그가 회복하고 있을 때 한 수녀가 그에게 청구서를 어떻게 지불할 것인지 물었습니다. 그는 거친 목소리로 건강보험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수녀는 은행에 돈이 있느냐고 물었다. 그는 은행에 돈이 없다고 답했다. 수녀는 당신을 도울 수 있는 친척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수녀가 된 노처녀 여동생 하나뿐입니다. 라고 말했다. 수녀는 약간 당황하며 수녀는 노처녀가 아니에요. 수녀는 하나님과 결혼한 것입니다. 고 말했다. 그러자 환자는 말했다. 그럼 내 매부에게 청구서를 좀 보내주세요. 문제없는 90세 새 노인이 자신의 허리 통증, 골절 등 신체적인 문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75세 남자가 말했다. 저는 매일 아침 7시에 일어나 소변을 보려면 20분이 걸립니다. 80세 남자가 말했다. 저는 더 문제가 심각해요. 아침 8시에 일어나서 대변을 보려면 30분 동안 애를 씁니다. 90세 남자가 말했다. 나는 괜찮아. 아침 7시에 말처럼 소변을 쏟아내고 8시에는 소처럼 큰 것도 잘 처리해. 다른 노인들이 물었다. 그럼 뭐가 문제입니까? 라고 묻자 그는 나는 보통 9시까지 자거든. 라고 대답했다. 모차르트의 제9번 교향곡. 모차르트가 사망하고 묘지에 매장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 주정뱅이가 묘지를 지나는데 모차르트가 묻힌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술고래는 겁에 질려 사제를 찾아가고 사제는 소리를 듣기 위해 묘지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약간의 불분명한 음악 소리가 묘지에서 들렸습니다. 사제는 무서워서 달아나서 마을 재판관을 찾아갔다. 재판관이 묘지에 다가가 소리를 들으며 예, 그건 모차르트의 제9번 교향곡이 거꾸로 연주되고 있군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좀 더 들어보며 제8번 교향곡도 거꾸로, 그리고 7, 6, 5번 교향곡도 계속이군요. 하다가 재판관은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그는 일어서서 무덤에 모인 사람들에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은 그냥 모차르트의 시체가 부패하면서 발생하는 소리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손주의 관심. 할아버지는 왜 생명보험을 안 드셨어요? 손주들이 물었다. 그래야 내가 죽게 되면 너희들 모두가 정말로 슬퍼할 수 있어. 레스토랑 웨이터, 고객 웨이터. 굴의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 웨이터 예. 그렇군요. 고객 또한 그리 신선하지 않은 것 같아요. 웨이터 그렇다면 사이즈가 작은 게 다행이지 않습니까?
목적지가 달라. 크유. 기혼 여성이 미혼 여성보다 살이 찌는 이유는? 미혼 여성들은 집에 와서 냉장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잠자리에 든다. 기혼 여성들은 집에 와서 침대 위에 무엇이 있는지 보고 냉장고로 갑니다. 이메일 에러. 한 남자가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방에 컴퓨터가 있어 아내에게 이메일을 보내기로 했다. 그러나 그는 실수로 이메일 주소를 잘못 입력했고 남편의 장례식에서 막 돌아온 어떤 미망인에게 자신도 모르게 메일을 보냈다. 그 미망인은 친구들의 애도 메시지를 기대하면서 이메일을 열어보았다. 그리고 첫 번째 메시지를 읽은 후 그녀는 기절했습니다. 아들이 방으로 달려 들어와 바닥에 쓰러진 어머니를 발견하고 다음과 같은 메시지의 컴퓨터 화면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내 소식을 듣고 놀랐을 거야. 여기 컴퓨터가 있어 이메일을 보낼 수 있어. 방금 체크인했는데 당신과 아이들은 잘 있겠지? 숙소는 정말 좋은데 조금 외롭네요. 내일 당신이 도착하면 필요한 조치를 다 취해 놓았소. 당신을 기다리며 빨리 보고 싶소. 중요한 결과. 한 목사가 사망하여 천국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었고 그 앞에는 선글라스를 쓴 요란한 무늬의 가죽 자켓 청바지를 입은 남자가 서 있었다. 성베드로가 그 남자에게 다가가 당신은 누구지요? 천국에 들어올 자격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라고 물었다. 그 남자는 대답했다. 나는 뉴욕시 택시 운전사 조 코엔이야. 성베드로는 그의 명부를 확인한 후 황금 지팡이와 비단 로브를 주며 천국으로 보냈습니다. 이어서 목사를 보고 성베드로는 면사포와 나무 지팡이만을 주었다. 목사는 택시 운전사는 비단 로브와 황금 지팡이를 받고 나는 왜 면사포와 나무 지팡이만을 받나요? 라고 물었다. 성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여기서는 결과가 중요합니다. 그가 운전할 때 사람들은 기도를 했지만 당신이 설교할 때는 사람들이 잠자고 있었습니다.
강아지의 이중 언어 실력. 회계사무소에 다음과 같은 구인 광고가 붙어 있었다. 구인. 마이너스 분당 70자 타이핑 가능, 컴퓨터 능력 필수, 이중언어 구사 가능자 평등, 고용주의 equal opportunity. 사무실 앞을 거닐고 있던 개가 광고를 보고 들어와 지원했습니다. 고용주는 개를 보고 머리를 흔들며 말했습니다. 개는 고용할 수 없어. 라며 거절했지만 개는 광고에 있는 평등 고용주의를 가리키며 반발했다. 그래서 고용주는 말했다. 좋아, 그럼 이 문서를 타이핑해 줄 수 있니? 하고 개에게 편지를 건네주었다. 개는 실수 없이 깔끔하게 모든 것을 분당 70단어의 속도로 타이핑했습니다. 당황한 고용주는 다시 말했다. 그럼 이 숫자들을 스프레드시트에 넣고 메인프레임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니? 그리고 그 후에 장부 모듈로 처리하여 재무제표와 손익계산서를 만들어줘라며 개에게 문서를 더 건네주었습니다. 개는 스프레드시트, 프로그램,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를 빠르고 정확하게 완성해냈습니다. 고용주는 머리를 흔들며 광고를 가리키며 말했다. 좋아, 그럼 이중언어는 가능한가? 라며 다시 물었다. 그러자 개는 야옹이라고 대답했다.